오늘도 여러분에게 도움을 드리는 돈되는 채널입니다. 대중교통 이용 시 청년층과 저소득층에게 요금 혜택을 주는 알뜰교통카드에 대해 아시나요? 알뜰교통카드는 국토교통부가 2018년부터 대중교통, 보행, 자전거 이용 장려와 승용차 이용 억제를 위해 도입한 교통카드 시스템인데요. 2020년부터 정식 운영 중인 알뜰교통카드는 대중교통 이용 시 이동한 거리만큼 정부와 지자체가 마일리지를 지급하고 카드사가 교통비를 추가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정부는 이런 알뜰교통카드 혜택을 더욱 확대한다는 내용이 담긴 2023년 경제정책 방향을 확정했는데, 오늘은 그 내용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에 큰 도움이 됩니다. 국토교통부 대도시권 광역교통위원회는 2023년 1월부터 차상위 계층, 기초생활보장 수급자와 만 19세에서 34세 청년층에 대한 알뜰교통카드 혜택을 강화한다고 밝혔습니다. 내년부터 알뜰교통카드를 쓰면 저소득층은 최대 39,600원, 청년층은 28,600원의 요금을 아낄 수 있게 됩니다. 청년층을 대상으로는 1회 교통요금 지출액이 2,000원 미만인 경우 최대 월 15,400원, 2,000원에서 3,000원인 경우 월 22,000원, 3,000원 이상인 경우 월 28,600원의 마일리지가 적립됩니다. 저소득층의 경우 1회 교통요금 지출액이 2,000원 미만일 때는 최대 월 22,000원, 2,000원에서 3,000원일 때 월 30,800원이고 3,000원 이상일 때는 월 39,600원이 적립됩니다. 최대 44회 이용 시의 할인 금액입니다. 주의할 사항입니다. 교통카드를 한 달에 한두 번 사용하였다고 해서 다 적립해 주는 것이 아닙니다. 알뜰교통카드로 한 달 동안 최소 15회 이상 사용해야 할인 받을 수 있는 점과 한 달 최대 44회까지만 할인을 적용하여 한 달 최대로 적립받을 수 있는 한도가 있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알뜰교통카드가 있어야 혜택을 받을 수 있는데요. 발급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실물카드로 발급받는 방법과 모바일 알뜰교통카드로 발급받는 방법이 있습니다. 실물카드 신청은 알뜰교통카드 홈페이지에서 신청하고 모바일 카드의 경우에는 모바일 캐시비와 원패스를 통해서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 시에 선불형 카드로 발급받아야 마일리지 적립이 가능합니다. 카드 신청 후에는 구글 스토어 혹은 앱스토어에서 알뜰교통카드 앱을 검색하여 설치합니다. 그리고 앱을 실행하여 회원가입 후 발급받은 카드 번호를 입력하고 주민등록 등본이나 초본도 등록하셔야 합니다.
저소득층의 경우에는 관할 주민센터에서 발급받은 증빙 서류가 있어야 등록이 가능합니다. 사용 방법은 외출 시작 전에 알뜰교통카드 앱을 실행하면 출발 버튼이 나오는데 이 출발 버튼을 누르고 도보나 자전거로 버스 정류장이나 지하철역까지 이동합니다. 그리고 알뜰교통카드나 모바일 알뜰교통카드로 교통비를 지출하고 나서 하차 후에 목적지나 회사에 도착하면 알뜰교통카드 앱의 도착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렇게 하시면 알뜰교통카드 앱의 마일리지는 자동으로 이동한 거리에 따라서 적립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앱을 꼭 실행하여 출발하기 버튼과 도착 버튼은 눌러주어야 마일리지가 적립이 됩니다. 실수로 출발 또는 도착 버튼을 누르지 못하면 최소 마일리지 50원만 적립이 된다는 점 기억해주세요. 알뜰교통카드 사업에 참여하는 지자체가 전국 대부분이지만 지역에 따라 참여하지 않는 곳도 있습니다. 충북에서는 청주, 옥천, 제천 지역 주민은 알뜰교통카드 가입이 가능합니다. 전북에서는 전주, 익산, 남원, 완주, 군산, 정읍 지역에서 가입이 가능하고요. 전남에서는 순천, 무안, 신안, 여수, 목포, 해남, 광양, 나주 지역 주민이 가입 가능합니다. 경북에서는 포항, 영주, 경주, 김천, 영천, 구미, 상주, 칠곡 지역이 가능합니다. 경남에서는 양산, 거제, 김해, 밀양, 산청, 진주, 창녕, 창원, 통영, 고성, 사천, 함안 지역 주민이 가입 가능합니다. 강원에서는 춘천, 강릉, 원주 지역 주민이 가입 가능합니다. 새로 가입하시는 분은 살고 계신 지역이 가입이 가능한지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알뜰교통카드의 혜택과 신청 방법 그리고 사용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혜택 대상이시라면 절차가 번거롭더라도 꼭 신청하시어 매월 고정적으로 나가는 교통비 부담을 경감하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